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? 다음은 누구니? 이번엔 확실하겠지. 젠장, 이 같은 옷을 언제 벗어보나? 이딴 옷을 입고 볼 일은 어떻게 봅니까? 왜 눈 떠보면 항상 약이냐고! 예, C14 가우스 관통소총은 제 분신이자 제2의 생명입니다. 침 좀 뱉고 깜 좀 씹으러 왔다. 그런데 깜이 다 떨어져. 시정하겠습니다. 방아쇠를 당길 때 느껴야 할 것은 단 하나, 반동이다. 병영에서 나갔다가 복귀한 사람이 하나도 없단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? 나 군대에서 축구할 때 말이야. 잠깐만, 속이 안 좋아서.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굴려주십시오. 자, 다들 들었지? 출동 준비 완료.
감사합니다.
자, 다들 들었지?